불교는 어떻게 고구려에 퍼졌을까? 고구려의 종교와 문화 융합 이야기. 고구려는 초기에는 자연 숭배와 샤머니즘이 중심이 된 사회였습니다. 하늘, 산, 강, 나무 등 자연의 신령한 존재를 섬기며 공동체의 안녕을 기원하는 전통이 강했습니다. 이러한 전통 속에서 불교가 도입되면서 고구려의 종교와 문화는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불교가 고구려에 공식적으로 전해진 것은 소수림왕 2년, 즉 서기 372년입니다. 이 시기 전진의 승려 순도가 불상과 불경을 가지고 고구려에 입국하였고 소수림왕은 이를 받아들여 불교를 공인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 수용이 아니라 국가 체제를 안정시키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정치적 선택이었습니다. 소수림왕은 불교를 국가통합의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불교는 개인의 구원뿐만 아니라 국가와 사회 전체의 질서를 중시하는 교리적 특성이 있어 통치 이념과도 잘 맞았습니다. 율령 제정과 함께 불교가 도입되면서 고구려는 정치적, 종교적으로 새로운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는 국가의 권위와 정통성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 불교는 고구려 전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왕실과 귀족들은 사찰을 세우고 불상을 조성하며 불교를 장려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불교의 사상은 교육과 예술, 건축, 의례 등 다양한 영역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사찰은 단순한 종교 공간이 아니라 학문과 예술, 외교의 중심지 역할도 하였습니다. 고구려의 불교 문화는 벽화와 고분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천장의 사신도, 극락을 묘사한 그림, 보살과 나한의 모습은 고구려인이 불교를 통해 표현한 종교적 이상이었습니다. 고구려 고분 벽화는 종교와 예술이 융합된 대표적인 유산으로 당시 불교 사상의 전파 과정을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불교는 고구려의 고유 신앙과도 융합되었습니다. 샤머니즘 전통과 결합하여 불교적 신격과 고유 신령이 공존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어 산신과 용왕 같은 자연신앙이 불교적 형상으로 재해석되었고 불교 의식에도 무속적 요소가 남아있었습니다. 이러한 융합은 고구려 불교가 단순한 수입 종교가 아니라 토착화된 종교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고구려 불교는 중국이나 인도 불교와는 또 다른 독자성을 가졌습니다. 현실과 이상, 정치와 종교, 토착신앙과 외래 사상이 공존하며 형성된 고구려식 불교는 당시 사회를 통합하고 문화 발전을 이끄는 동력이 되었습니다. 불교는 단지 종교가 아닌 고구려인의 세계관과 가치관을 형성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였습니다. 고구려의 불교는 이후 백제와 신라에도 영향을 주었으며 삼국시대의 종교와 문화통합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불교를 통해 고구려는 단순한 군사 강국을 넘어 문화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고 고구려인의 정체성과 정신세계를 한층 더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불교는 고구려의 전통 문화와 조화를 이루며 정착하였고 그 융합은 고대 한반도 문명의 깊이를 더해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남아있는 고구려의 문화유산 속에서도 우리는 이 융합의 흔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